감자, 당근, 고기 다 샀겠지? 부모님이 인꼬부부라고 하면 마냥 좋을 것 같지만 가끔은 사이가 너무 좋은 것도 문제다. 나, 나카노 우에노 코우지의 부모님은 둘이서 해외여행을 가버렸다. 나는 혼자 외롭게, 아니 딱히 외롭진 않지만 집을 지키고 있다. 학교도 가야 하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되었으니 부모님이 며칠 집에 안 계신다고 해도 아무렇지 않다. 평소에는 두 분 다 바쁘시니만큼 모처럼 휴가를 둘이서 오붓하게 만끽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아들 앞에서 꽁냥대는 건 자제해줬으면 한다. 난 여친도 없는데 비참해지잖아. 아무튼 그렇게 장을 봐온 나는 두고두고 먹기 좋은 카레를 만들기로 했다. 이 학년이 된 지 이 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새로운 반에도 제법 익숙해졌다. 친구도 사귀었고 교실의 전체적인 분위기도 밝고 담임 선생님도 미인이셔서 좋은 반이다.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기대된다. 다만 그 중에서 신경이 쓰이는 사람이 한 명 있다. 결코 좋아해서 신경이 쓰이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 딱 저렇게 생긴... 어, 뭐 하는 거야? 차단기는 이미 내려갔는데? 자전거 바퀴가 선로 사이에 낀 건지 철도 건널목 한가운데에서 고군분투하는 어떤 여자애. 고개를 들어보니 점점 열차가 가까워지는 것이 보였다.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나는 순간적으로 뛰어들었다. 괜찮아? 지금 비명이나 지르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일단 진정해!
허둥지둥 갈팡질팡.
그건 소리내서 할 말이 아니잖아!
저, 저기, 누, 누구세요? 설마 이런 백주 대낮부터 변태가?
누가 변태짓을 한답시고 이렇게 목숨을 거냐? 내가 그런 사람처럼 보여? 됐으니까 같이 잡아당겨! 자, 하나, 둘!
어, 잠깐만!
팍 하는 소리와 함께 바퀴가 선로에서 빠졌다. 하, 하, 어찌저찌 빠져나왔다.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
좀만 더 늦었으면 납작하게 깔려서 육포가 될 뻔했잖아.
그랬다간 대참사였겠지. 그런 식으로 찌부되면 치우는 것도 힘들다던데 보는 사람도 피티에스디 생길걸.
이제서야 공포가 몰려와. 무릎에서 진동이 <laughs> 살짝 지렸다.
그런 쓸데없는 얘기는 왜 하냐?
어, 어라? 혹시 나카노 우에노?
내 이름을 어떻게... 아, 나카토미? 허리춤까지 내려오는 긴 생머리, 앞머리 사이로 비치는 반짝반짝한 눈동자가 나를 바라봤다. 눈앞에 있는 사람은 틀림없이 나랑 같은 반인 나카토미 렌이었다. 내가 줄곧 신경 쓰여 하는 인물이 바로 이 여자애다.
나카토미는 교실에서도 붕 떠있다. 물리적으로 떠있는 듯한 기분마저 든다. 왜냐하면 나카토미는 애들 사이에서 귀신이라고 불리고 있기 때문이다. 창백한 피부에 어두운 분위기를 뿜어내는 건 물론이고 무엇보다도 앞머리에 가려져서 표정이 잘 보이지 않는다. 게다가 말투도 어쩐지 음침해서 주변 사람들이 묘하게 피해 다니게 된다.
<laughs> 구해줘서 고마워. 자칫했다간 정말 귀신이 될 뻔했어.
죽다 살아나서 그런 농담이 나와.
진짜 고마워. 진심이야. 난 가짜뉴스 같은 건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
그렇게 여러 번 얘기 안 해도 알아.
너는 내 은인이야. 아, 저기, 나 너한테 보답을 하고 싶어.
그런 건 됐어. 나도 모르게 뛰어든 거니까. 어쨌든 무사해서 다행이야.
아직도 몸이 계속 떨려. 저기 있는 카페라도 가지 않을래?
아, 어, 그래. 나도 좀 차분하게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어. 나카토미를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을 땐 눈에 뵈는 게 없었는데 이제서야 뒤늦게 공포감이 몰려온다. 커피라도 마시면서 한숨을 돌리고 싶었던 참이었는데 나카토미가 마침 좋은 제안을 해주었다.
괜찮아? 어, 미안해. 나 때문에.
아냐 아냐. 순간 오싹해서 그래. 그 순간 열차가 우리들 옆을 지나가며 강한 바람이 몰아쳤다. 어...
아이 참, 짓궂은 바람이라니까. 잘만 했으면 치마 속이 보였을 텐데. 미안해.
그렇다고 한들 좋아하진 않았겠지만, 아니 그보다 어? 나카토미 얘 엄청 예쁘잖아!
왜 그래? 얼른 가자.
아니 잠깐만, 지금 너무 놀라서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되는데 누구세요?
어, 나는 나카토미지.
아, 그건 알아. 알지만 그게 아니라.
너도 참 재밌다. <laughs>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구해줘서 고마워.
어, 그래. 어쩌지? 아까 그 충격 때문에 아무 생각도 안 난다. 솔직히 진짜 내 스타일인데.
나카노 우에노?
그, 그러고 보니까 너는 어디 가는 중이었어?
도서관에 가는 길이었어. 네가 아니었으면 천국으로 갔겠지만.
자학 개그인지 농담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너는 장 보고 오는 길이야?
어, 맞아. 집에 가면 저녁을 해먹어야 해서. 나는 잡담도 나눌 겸 부모님이 해외여행 중이라는 이야기를 꺼냈다. 그러자 예상치 못하게 대화가 활기를 띠었다. 귀신이라는 별명이 붙었지만 나카토미는 약간 수상해 보일 뿐 말이 잘 통하고 착했다. 무엇보다도 그녀가 예쁘다는 걸 알게 되자 나 또한 조금 신이 났다.
너만 괜찮으면 보답으로 내가 도시락을 싸줄게. 아침에 밥하기 힘들지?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부모님도 목요일에는 돌아오실 거야.
그럼 그때까지만이라도 좋으니까 부탁이야. 뭐라도 보답을 해주고 싶어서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재료비는 내가 낼게. 고마워, 나카토미.
이히, 이히히히. 좋아, 나 열심히 준비해볼게.
뭐야, 얘. 너무 귀엽잖아!
왜 그렇게 넋을 놓고 있어? 어, 설마 어디 다쳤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있잖아. 너한테 뭐 하나 부탁해도 될까?
뭐든지 들어줄게. 네 맘대로 주물러도 돼. 난 쉬운 여자야.
제발 너 스스로를 소중히 대해줘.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번만 더 네 얼굴을 제대로 보고 싶어.
아, 안 돼. 나처럼 못생긴 얼굴을 봤다간 비위가 상할 거야.
그럴 일 없어. 그리고 못생겼다니. 너 엄청 예쁘잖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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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고? 같은 반 애들한테 귀신 취급 당하는 내가?
이제까지 그렇게 생각한 건 진짜 미안. 근데 네가 맘만 먹으면 그런 얘기를 하는 애들도 없어질 것 같아.
그, 그, 그래? 어, 부끄럽지만 네가 그렇게 얘기해 준다면.
나카토미는 망설이면서도 앞머리를 들어올렸다. 귀여워.
그렇게 말해준 건 네가 처음이야.
진짜? 이 세상 남자들은 다들 눈이 삔 거야?
이히히히, 나를 알아봐준 건 너밖에 없어. 어, 왜 그래? 역시 비위가 상했어?
그게 아니라 갑자기 나 자신이 창피해져서. 이제까지 너랑 그다지 접점도 없었는데 네가 예쁘다는 걸 알게 되자마자 태도를 손바닥 뒤집듯이 바꾸고.
그렇지 않아. 넌 내 영웅이잖아.
영웅? 내가?
응, 재빠르게 달려와서 나를 구해줬으니까 영웅이지.
하지만 그건 그냥 나도 모르게.
나 같은 사람은 그냥 무시해도 됐을 텐데.
그렇지 않아.
그리고 나는 아직 우리 반에 친구가 없는데 이렇게 너랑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그렇게 말하며 미소 짓는 나카토미의 표정에는 기쁨과 함께 쓸쓸함이 묻어나오는 것 같았다. 그 모습을 본 나는 가만히 있지 못하고 나카토미의 손을 붙잡았다. 있잖아, 우리 어차피 같은 반이기도 한데 앞으로 나랑 친구하지 않을래?
이히히히, 아싸, 나는 렌이라고 불러주면 좋겠어.
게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네. 그럼 나는 코우지라고 불러줘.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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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지?
너무 그렇게 긴장할 필요는 없어.
어, 그치만 난 남사친을 사귀는 게 처음이라서.
그럼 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아, 왠지 나까지 긴장되네.
목소리가 너무 잘생겨서 고막이 떨려. 도시락 최선을 다해서 만들게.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앞으로 잘 부탁해. 그렇게 우리는 친구가 되었고 연락처를 주고받아서 집에서도 문자를 나누었다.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을 나카토미, 렌은 귀신 같은 게 아니라 평범한 여자애라는 것이었다. 나는 다음 주에 학교에 가는 것을 기대하며 잠자리에 들었다. 안녕, 왜 그래 소가? 왠지 좀 소란스러운데? 코지, 드디어 왔네. 저것 좀 봐! 저기 저 귀신! 소가의 시선 끝에는 앞머리를 걷어낸 렌이 같은 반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 그런 나의 시선을 눈치챈 건지 렌이 자리에서 일어나 나에게로 다가왔다.
좋은 아침이야, 코우지. 이거 도시락이야. 소시지를 좋아한다고 하길래 넣어봤어.
고마워, 잘 먹을게. 그리고 앞머리를 걷었네?
이히히히, 네가 예쁘다고 하길래 용기를 내봤어.
야, 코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 당장 불어. 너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는데? 우린 그냥 친구가 된 것뿐이야.
나는 코우지가 좋아. 너무 좋아. 사랑해.
저거 봐! 친구 좋아하시네. 구라치지 마, 코지! 나카토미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관계가 발전했잖아.
코우지가 이렇게 하는 게 더 귀엽다고 했어. 응, 그렇게 하니까 더 잘 어울려, 나카토미. 지금까지 미안했어. 내가 널 오해했나 봐. 혹시 전화번호 좀 줄 수 있어? 있잖아, 나카노 우에노랑 어디까지 갔어? 하마터면 천국에 갈 뻔했어. 저, 천국이라니 그렇게까지 좋았단 말이야? 이루카, 우리 나카토미한테 뒤처졌어. 아, 와, 쟤 은근 선수구나.
렌, 잠깐 이리 와봐.
언제 어디든 따라갈게. 우린 영원히 함께니까. 뭐야, 되게 적극적이다.
시끄러워. 난 그냥 설교하려는 거야.
어, 나카노 우에노 쟤 은근히 단속한다. 그야 나카토미가 저렇게 예뻐져서 인기가 많아지면 남친으로서 걱정도 되겠지. 으, 질투나.
괜히 이상하게 말하지 마. 우리를 오해하잖아. 설명 좀 해줘, 렌. 대체 뭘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
애들이 모여들어서 어떻게 된 거야? 라고 물어보길래 네 무용담을 얘기해줬어. 그랬더니 이렇게 된 거야. <laughs>
맙소사, 그런 거였구나. 하지만 렌이 이 모습으로 등교하게 되었으니 어쩌면 당연한 걸지도 모른다. 이제까지 귀신인 줄 알았던 여자애가 갑자기 미소녀가 되었으니 그 충격은 가늠하기 어렵겠지. 문득 머리가 지끈거렸다. 하지만 렌에게 얼굴을 드러내라고 한 건 나였으니 완전히 자업자득이다. 그래서 말인데 아까 그 나를 좋아한다느니 사랑한다느니 한 건...
맞아. 그 후로 네가 점점 더 좋아졌어.
그 후로 이틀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그치만 넌 나를 구해줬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내 모습을 처음으로 마주해준 사람이잖아.
그건...
우리 엄마한테 네 얘기를 해봤어. 그랬더니 멋진 남자는 다들 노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들이대라고 하더라.
Oh my god.
나는 네가 좋아.
부끄럽진 않아?
부끄럽긴 하지만 그게 사랑이니까 괜찮아.
실제로 나도 렌에게 호감이 가는 건 사실이다. 하지만 우린 아직 알고 지낸 지 얼마 안 되었다. 그녀의 마음에 대답하는 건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간 다음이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렌의 본 모습을 드러낸 이상 앞으로는 인기가 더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질투심이 드는 것도 사실이다.
우리 엄마 아빠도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대. 그러니까 우리 집에 와줬으면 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아예 너희 부모님께서 돌아오실 때까지 우리 집에서 저녁을 먹고 가는 건 어때?
뭐랄까, 이러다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걸?
끊임없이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렌에게 항복한 나는 결국 학교가 끝나고 그녀의 집에 들르기로 했다. 렌은 침이라도 흘릴 것처럼 너무나 기뻐했다. 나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다. 교실로 돌아가자 우리는 어느새 공식 커플이 되어 있었고 한껏 놀림을 받았다. 소가만이 혼자서 인정할 수 없다며 항변을 늘어놓았지만 귀찮아서 그냥 무시했다.
어서 오렴. 우리 딸한테서 얘기는 들었단다. 우선 렌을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렌의 어머니께서 깊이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다. 굉장한 미인이셨다. 아, 아니요. 저야말로 이렇게 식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 가지고 뭘. 코우지 넌 우리 딸의 은인이잖니. 그리고 네가 와줘서 우리도 기뻐. <laughs>
오빠가 우리 언니 남친이에요? 전 여동생인 쿠타예요. 중학생이고요. 이렇게 예쁜 여중생은 드물답니다. 저는 오라버니라고 부를게요. 타리는 초등학생이에요.
그, 그렇구나. 다들 뭔가 개성이 강하네. <laughs>
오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멋있네요. 냄새도 좋다. 오빠, 무릎에 앉아도 돼요? 동생들도 네가 마음에 드나 봐. 잘됐다.
렌, 아무렇지 않게 먹지만 말고 도와줘. 타리가 내 무릎 위에 앉았어.
코우지, 부모님께서 해외여행을 나가셨다고 들었는데 쓸쓸하진 않니?
그래봤자 며칠이어서 괜찮아요. 그리고 평소에 너무 바쁘셔서 제대로 된 휴가도 못 가셨는데 이번 기회에 푹 쉬셨으면 좋겠어요.
어머, 어쩜 이렇게 착할 수가. 그래, 그럼 나중에 아줌마랑 같이 목욕하지 않으련? 얼마든지 어리광 부려도 된단다.
사양하겠습니다.
코우지는 나랑 같이 목욕할 거야. 아무리 엄마라고 해도 양보 못해. 뭐? 오빠, 나랑 하고 싶지? 난 파릇파릇한 여중생이야. 들키지만 않으면 괜찮아. 오라버니, 나도 같이 하고 싶어요.
뭐야 이 가족은?
미안해, 코우지. 너무 정신없었지. 우리 동생들은 아직도 어리광쟁이라서.
설마 세자매일 줄은 몰랐는데 놀랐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버지께서는 아직 안 오셨나 봐?
아까부터 집에 있었는데 몰랐어?
뭐?
우리 집안은 대대로 존재감이 없는 사람들끼리 결혼을 해서 아빠는 존재감이 엄청 옅어졌대.
진짜로? 그게 유전이 되는구나.
아빠도 좋아했으니까 안심해. 네가 어떤 성격인지 알고 나니까 마음이 놓이나 봐.
음, 미운 털 박히는 것보다는 나은 건가?
애초에 생명의 은인을 어떻게 싫어하겠어.
에이, 그건 너무 오바다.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런 위험한 순간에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넌 정말 멋진 사람이야. 요즘에는 휴대폰으로 촬영해야겠다는 생각만 하는 못된 사람들도 많잖아.
렌의 말도 일리가 있다. 다른 사람을 도와준 것조차 보기 드문 세상이라니 참 안타까운 일이다.
그래서 내가 널 좋아하게 된 거야.
너 은근히 적극적이구나.
그렇지만도 않아.
오늘 고마웠어. 그럼 내일 학교에서 봐.
응, 내일을 기대하고 있을게.
구태여 멀리까지 나와서 배웅을 해주는 렌에게 손을 흔들고는 집으로 향했다. 우리 집은 셋이 사는 가족이라서 그런지 여럿이서 밥을 먹는 게 단란하게 느껴져서 무척 즐거웠다. 정말이지. 막상 이렇게 제대로 얘기해본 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비록 함께 보낸 시간은 짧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값졌다. 가슴속에 차오르는 이 어렴풋한 마음. 이건 분명 고백을 받았으니까 이번엔 내가 대답을 해야겠지. 그 후로 일주일이 지났다. 부모님도 여행에서 돌아오셨기에 우리 집은 예전과 다름없이 지내고 있다. 나와 렌의 관계? 솔직히 말하겠다. 렌은 완전히 지뢰기였다. 그녀는 어디를 가도 내 뒤를 꼭 붙어 다니는데 그야말로 귀신이 따로 없다. 하지만 그런 렌이 싫어졌냐고 하면 그렇진 않다. 뒤에서 꼭 붙어 다닌다고는 해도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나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 그렇기에 특별히 신경이 쓰이지도 않고 불쾌하게 느껴지지도 않는다. 오히려 손을 씻을 때 손수건을 깜빡한다든지 그럴 때는 슬쩍 자기 손수건을 건네준다. 그럼 난 그제서야 비로소 렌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 렌은 되도록 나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얌전하고 상냥한 렌이 다정하게 느껴져서 정말 귀엽다. 최근 결혼 시장에는 전례 없이 여자가 많이 남아돈다고들 하지만 이렇게 예쁘고 배려심 많은 렌이라면 분명 원하는 남자를 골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
나는 지난 일주일 동안 완전히 렌에게 사로잡혀버렸다. 있잖아, 렌. 이따가 할 얘기가 있는데.
코우지, 혹시...
아, 안 좋은 얘기는 아닐 거야. 아마도.
설마... 응, 응, 기다릴게.
그럼 이따 학교 끝나고 봐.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사실은 전부터 내 마음을 깨달았어. 나도 네가 좋아. 나랑 사귀어줘.
이거 꿈 아니지? 그때 육포가 되어버린 내 마지막 망상 아니지?
우린 분명히 살아있고 너는 귀신이 아니야. 이렇게나 따스하잖아.
코우지... 이, 이, 사랑해. 으, 너무 행복해서 승천할 것 같아.
멋대로 떠나지 마. 우린 이제부터가 시작이니까.
맞아. 데이트하고 결혼하고 부부가 되고 아이도 낳고 가족이 되어야지. 너와의 아이라면 존재감 있는 애가 될 거야.
그, 그건 <laughs> 글쎄다. 그렇게 우리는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다. 나카토미네 가족들께 소식을 알렸더니 모두로부터 성대하게 축하를 받았다. 아버지께서는 안 보이셨지만 우리 가족들도 크게 기뻐했다. 부모님은 렌을 무척 마음에 들어 하셔서 지금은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는 중이다. 설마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가 생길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인생은 참 알 수 없다. 그래서 우린 정식으로 사귀기로 했어.
양가 부모님께서도 허락하셨어. 코우지는 내 거니까 뺏으면 안 돼. 만약 그랬다간 저주 건다.
같은 반 친구들에게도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정적이 흐르는 교실. 아니, 너희 아직 안 사귀었었어? 아우성을 지르는 친구들한테 질문 공세를 받긴 했지만 딱히 신경 쓰진 않았다. 나와 렌의 관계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니까.